일요일이 되자 안순과 운남은 시장에 나왔다. 안순은 오늘 장날이라 튀밥을 튀겨주는 아저씨도 나와 있을 것 같았다. 안순은 얼른 보리 한 바가지를 퍼왔다. 그리고 운남에게 안순은 물었다. 요새 어찌나 튀밥이 먹고 싶은지 몰라요. 마땅한 간식거리도 없고 괜찮겠죠. 운남은 그렇게 먹고 싶으면 그렇게 하라 했다. 안순은 신이 났다. 안순은 복덩이를 포대기에 업고 나왔다. 오늘 날씨는 포근하였다. 바람도 불지 않았다. 복덩이도 세상 구경시켜주고 싶어서 안순은 외투를 걸치지 않았다. 안순의 외투는 운남이 들었다. 혹시 모를 추위에 대비하기 위해서였다. 김제의 시장은 꽤 컸다. 상시 시장도 골고루 여러 가지 품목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 오늘은 김제 오일장이 열리는 날이라 사람들이 많았다. 인근 시골에서 물건을 팔러 온 사람들이 많았다. 길 가장자리로 상인들이 줄지어 자리 잡았다. 더군다나 오늘은 일요일인데다가 오일장이라 더 많은 사람들로 넘쳐났다. 시장의 중심길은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오늘은 근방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온 것 같았다. 봄도 되었고 아이들 새 학기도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안순과 운남처럼 씨앗이나 모종을 사러 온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았다. 안순과 운남은 씨앗과 모종과 묘목을 파는 곳으로 갔다. 역시 이곳은 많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다. 고추 모종, 가지 모종, 호박 모종, 오이 모종, 토마토 모종 등 여러 가지의 모종이 실한 것부터 빨리빨리 팔리고 있었다. 안순과 운남은 순간 마음이 조급해졌다. 안순과 운남의 눈이 호박 모종으로 향했다. 모종 중에서 제일 잘 자라게 생긴 떡잎과 위로 쭉 뻗어 실하게 자란 것으로 세 개를 골랐다. 호박 모종을 사고 상추씨 한 개와 솔씨 한 개를 샀다. 안순과 운남은 뻥튀기를 하는 아저씨 쪽으로 발걸음을 올렸다. 근처에 가자 벌써 뻥이어 소리와 함께 펑 소리가 났다. 안순이 말했다. 우리 복덩이가 놀라겠어요. 당신이 보리를 튀겨오세요. 나는 먼저 갈 테니까요. 하며 안순은 윗옷을 걸쳤다. 안순이 모종을 가져가려 했지만 운남은 본인이 들고 갈 테니 먼저 들어가라고 했다. 안순은 보리를 운남에게 들려주며 맛있게 튀겨와요 하며 집으로 향했다. 안순은 집에 와서 호박 모종을 심을 곳과 상추 모종 및 솔씨를 뿌릴 곳을 살펴봤다. 곧이어 운남이 보리로 튀밥을 튀겨서 모종과 함께 왔다. 안순은 고생했어요 하며 운남을 반겼다. 운남은 호박 모종을 대야에 심었다. 그리고 대문 옆으로 가져다 놓았다. 대문 옆으로 해서 담장으로 올라가게 했다. 나무 상자에는 상추씨를 뿌렸다. 그리고 집에서 굴러다니던 낡은 화분에는 솔씨를 뿌렸다. 안순과 운남은 기분이 뿌듯했다. 벌써부터 호박이 주렁주렁 열리는 듯했다. 상추와 솔도 쑥 흙을 뚫고 올라오는 듯했다.